기부의 사전적인 의미는 자선사업이나 공공사업을 돕기 위해서 돈이나 물건 등을 대가 없이 내놓는 행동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기부는 인간이 공동체를 위해서 대가 없이 무엇인가를 지불하는 고귀한 희생이라고 하겠습니다. 현대 대한민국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풍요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 인구 칠십팔억 중에 이런 풍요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대다수입니다. 국가적인 또는 세계적인 경제 위기 또는 가정, 개인 차원의 빈곤 문제로 고통받으며 소외받고 있는 이웃들이 많습니다. 이처럼 고통받는 이웃들이 위기를 극복하고 살아내게 하는 우리 사회의 힘은 물론 국가가 제공하는 복지 제도, 시스템도 한몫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힘을 모아 그들을 돕는 기부, 이 기부로부터 힘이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부의 사전적인 의미는 자선사업이나 공공사업을 돕기 위해서 돈이나 물건 등을 대가 없이 내놓는 행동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기부는 인간이 공동체를 위해서 대가 없이 무엇인가를 지불하는 고귀한 희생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때때로 일시적인 기부 운동이 큰 힘을 발휘하곤 하지만 기부자들의 기부금이 체계적으로 공평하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는 작은 금액일지라도 공익법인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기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기부의 힘으로 굿파트너즈는 지금까지 우간다 주민들, 스리랑카의 열악한 배경을 갖고 있는 시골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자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랑의 역사에 더 많은 이들이 참여한다면 굿파트너즈를 통해서 더 많은 세계 시민과 우리의 이웃들이 소망을 잃지 않고 삶을 재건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처럼 지속적인 기부를 통해서 이웃은 물론이고 나와 공동체를 더 풍요롭게 만들어가는 굿파트너즈의 행복한 여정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